저의 책이나 강연 또는 방송을 접하셨던 분들은 저의 풀 스토리를 아시겠지만 저에 대해서 잘 모르고 영상만 보신 분들은 뭐 지가 뭔데 뭐 돈 버는 법 얘기도 하고 외국어 공부 얘기도 하고 뭐 해외에서 직장도 다녔다고 하고 뭐 부모님 집도 사드렸다고 그러고 쟤는 뭐냐 막 그런 얘기들을 많이 받았어요. 저는 수영님을 보면 왜 자괴감이 들까요? 능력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? <laughs> 이런 질문도 받았었는데 제가 처음부터 이걸 다 이뤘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착각이에요. 제가 지금 나이가 서른여덟 살이거든요. 서른 살까지 제 인생은 정말 찌질하고 암울하고 너무나 고통스럽고 너무너무너무 사는 게 힘들었어요. 제가 지금 이렇게 자유롭게 마음 편하게 어, 제 삶을 살고 자존감이 높아지고 행복한 사랑도 하고 하게 된 거는 진짜 몇 년 안 됐어요. 저도 수영 씨처럼 뭐 이렇게 현명하고 어쩌고 저쩌고 성공하고 싶어요. 그러면은 저는 저처럼 한 삼십 년만 <laughs> 힘들게 살아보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뭐 아시다시피 저희 집 너무너무너무 가난했고 저희 아버지는 진짜 삼십 년 넘게 술 많이 드셨고 그리고 저희 어머니랑 매일같이 싸우셨고 지금도 싸우세요. 지금도. <laughs> 가정 불화에 늘 노출돼 있다 보니까 굉장히 매사에 부정적이었고 자존감도 낮았고 막 매사를 꼬아서 받고 그러다 보니까 왕따도 당했고 중학교 때는 뭐 온갖 방황을 다 하고 선생님들한테 맨날 넌 도대체 왜 무슨 생각으로 사냐, 너 같은 애는 도대체 어떻게 될지 진짜 궁금하다, 막 정말 내가 사회의 쓰레기라고 생각을 했었을 정도. 가출하고 중학교 잘리고 검정고시 거쳐서 남들보다 일 년 늦게 이제 상고 다니면서 이제 뒤늦게 정신 차려서 제가 고일 말에 맘먹고 이 년 동안 독학을 했어요. 그래서 정말 그 독학하는 시간 동안도 정말 그 비참하고 서럽고 다들 너 같은 게 무슨 대학이냐 웃기고 있네 모든 사람에게 무실당했던 그 상황은 참 이거 얘기하자면 한도 끝도 없어요. 진짜 문제집 살 돈이 없어서 소각장에서 진짜 남들이 버린 문제집 줍고 선생님들이 문제집 뺏어가니까 화장실에서 공부하고 혼자서 이 년 동안 공부를 도서관에서 했거든요. 내 꿈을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응-, 응원해주지 않는다는 게 너무 외로웠고 서러웠고 오죽 말할 사람이 없었으면 이 막 꽃들하고 대화를 했던 것 같아요. 꽃들한테 나 너무 외롭지만 나 해낼 거야. 그러면 그 꽃들이 나한테 힘내라고 말해주는 정도? 그렇게 느껴졌을 정도로 외롭고 힘들었어요. 대학을 가서도 제가 신촌 살았는데 알바 삼십 까지 하면서 일산에 갔다가 강남에 갔다가 막 천 원짜리 김밥 화장실에서 먹었던 기억도 있고요. 알바 잘리고 울면서 들어오고 그 와중에 또 막 부모님은 돈 보내달라고 난리고 막. 그런데 이제 대학에서는 특히나 잘난 친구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외국 살다 온 친구들도 많고 집이 부자인 친구들도 많고 좋은 부모님 만나서 백으로 좋은 직장 들어가는 친구도 있었고 굉장히 그 박탈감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특히나 이제 막 그 힘들게 그, 그 직장 들어가서 거기서도 또 뭐 그 암수술하고 외국에서 또 다시 진짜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해서 알바를 막 뭐 커피숍부터 시작했는데 다 떨어지고 심지어 청소 아르바이트까지 지원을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번역 아르바이트로 먹고 살게 됐고, 회사 다니면서도 어떻게든 우리 부모님 빚 갚고 집 사드리겠다고 그 번역 일로 투잡하고, 그래서 서른 살에 부모님 빚 갚아드리고 집 사드리고 그러면서 우리 가족의 삶이 마이너스 상태에서 플러스 상태로 바뀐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뭐 제가 백 퍼센트 자유로워진 건 아니고 부모님이 노후 대책이 전혀 없기 때문에 부모님 생활비를 원래는 제가 거의 전적으로 부담을 하다가 한 일 년 전부터 제가 형제들한테 얘기를 해서 이제 n분의 일로 나눠서는 하고 있는데, 그렇게 살아야만 했기 때문에 남들보다 너무나 많은 일들을 해야만 했고 많은 경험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. 그 결핍과 그 분노와 <laughs> 그 고통과 그 트라우마, 그 모든 것들이 다 이게 자산이 되고 나를 이제 지탱해주는 양분이 된 것 같아요. 아무리 뭐 집이 가난하고 그래도 부모님한테 충분히 사랑받고 존중받고 자랐으면 자존감이 높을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그렇지가 않았어요. 아들이 아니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태어나자마자 환영받지를 못했고 엄마 아빠 맨날 싸우고 엄마가 아빠 험담을 하고 그런 게 아이 영혼에는 굉장히 치명적이거든요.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돼야 그 다음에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여유도 생긴 것 같아요. 상처와 분노를 뛰어넘는데 지난 오 년이 <laughs> 걸렸습니다. 지난 오 년 동안 제가 정말 많은 그 방황과 고통과 내적 치유를 위한 뭐 상담도 받고 뭐 씻김굿도 받고 돈도 많이 쓰고 공부도 정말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그 상처를 치유하고 있는 그대로 나를 받아들이고 사랑하게 된 게 얼마 안 됐어요. 그리고 이제 그런 과정들 마음스파 책에는 많이 담겨 있고 뭐 제가 그 살아온 얘기는 멈추지마 다시 꿈부터 써봐에 많이 있고 그러는데 그 모든 시간들을 극복하고 나니까 내 인생의 주인으로서 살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사람들은 지금의 제 모습만 보고 부러워하시죠. 그치만 지금의 내가 있기까지는 너무나 많은 고통스러운 순간들이 있었다는 거. 근데 그것들이 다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때 경험들을 뭐 다 감사하다고 생각을 해요. 겉으로 보이는 것만으로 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랑 남을 비교하지 마세요. 그 다른 사람들은 또 얼마나 많은 노력과 고통의 시간을 겪었을지는 우리는 모르는 거거든요. 그 화려한 결과만 가지고 그 사람을 판단하고 부러워하고 시기 질투할 필요가 없습니다. 네.